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홍기찬입니다. 일을 제가 오래 하면서 느꼈지만 이번처럼 조금 뽑은 적도 없고 제가 이렇게 조금 보낸 적도 없어요. 좋은 건 이제 반등이 시작되고 있어요. 이십사 년도는 확실히 좀 이번보다는 많이 뽑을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 도전하라고 권해주시고 겸손하게 예, 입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된 친구도 너무 많아요, 이번에. 친구들한테 야, 나 삼성 갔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그런 꿈이 만약에 잡히고 보인다고 하면 주눅 들지 마시고 소심하게 다가가지 마시고 논리적으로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라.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삼성 에스디아이 전자재료 사업부 합격자 위포트 수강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파운드리 공정설계 최종 합격한 위포트 수강생입니다.
소위 말하는 스펙 같은 부분을 세심하게 봐주시고 그 맞춤별 전략을 제시해준다는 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일 번 문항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 번 문항을 작성할 때 회사의 강점 위주로 작성을 했었는데 첨삭을 받은 이후에는 회사의 강점이 아닌 저의 강점 위주로 자소서를 작성할 수 있어서 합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모의 면접이 끝난 후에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주셨고 실제 면접장에서 피드백해 주신 부분을 말씀했더니 좋은 방향으로 면접이 흘러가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홍기찬 선생님이 주신 자료 중에 직무 면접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공부할 수 있었던 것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삼성 취업에 이제 합격하신 선배가 저를 소개해 줬었는데 왜 홍기찬 선생님 하는지 알겠다. 정말 삼성 취업의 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삼성 합격하기 전에 많은 실패적인 경험이 오더라도 그냥 꾸준히 정진하시다 보면 언젠간 최종 합격한 자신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들아, 내년에 삼성에서 보자.
예전 대비 소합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직무 선정과 그에 맞춘 자소서 작성, 또 지사시험과 면접까지 전체적 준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준비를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까지 삼성인이 되는 여러분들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위포트의 홍기찬이었습니다.